안녕하세요. 젬스톤 티비입니다. 경기도 시흥에서 민간 참여 공공분양 아파트를 공급합니다. 단지는 장현지구 비십 블록 현장으로 전용 면적 팔십사, 사백삼십일 가구를 분양합니다. 이번 영상은 백 퍼센트 추첨으로 당첨자 선정하는 생애 최초 특별 공급입니다. 사업지는 주변에 한여울 초등학교와 능골공원 등이 있으며 서해선 이용할 수 있는 시흥 능곡역까지 도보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거리입니다. 주변 아파트 시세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신한 인스빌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육억 육천오백만 원 수준입니다. 생애 최초는 평생 한 번도 집을 소유한 적이 없는 세대만 당첨될 수 있는 유형으로 공공분양은 전용 면적 팔십오 이하 공급 물량의 이십오 퍼센트를 생애 최초로 배정하고 있습니다. 이번 현장에서는 백칠 가구 정도가 나올 예정입니다. 아파트 청약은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거주한 기간에 상관없이 수도권의 오십 퍼센트 물량 배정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생애 최초 특별공급 신청 자격이랑 당첨자 선정 방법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같은 세대원 전원이 평생 한 번도 집을 구입한 적이 없어야 합니다. 배우자가 결혼 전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생애 최초 신청 불가능하며 부부는 현재 세대가 분리되어 있어도 청약에서는 같은 세대로 판정합니다. 두 번째는 청약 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, 그리고 세대주와 선납금 육백만 원 이상 납부해야 합니다. 여기서 말하는 선납금이란 공공분양 생애 최초에서만 사용하는 개념으로 공고일 기준 청약 통장에 들어가 있는 총 금액이 육백만 원 이상이면 충분하며 현재 통장에 삼백만 원 있으면 공고일 전까지 나머지 삼백만 원 납부하면 됩니다. 세 번째 신청 자격은 결혼입니다. 모집 공고일 현재 혼인 중이거나 또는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. 다음으로 소득세는 공고일 현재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 등으로 최근 일 년을 포함해서 과거 오 년에 걸친 소득세 납부 실적이 필요합니다. 소득세는 세금 감면이나 공제 등으로 실제로 납부한 금액이 없어도 납부 실적으로 인정합니다. 과거 오 년에 걸친 소득세 실적은 일 년에 십이 개월씩 오 년 동안 총 육십 개월은 아니며 연도별로 한 번씩 오 년 동안 다섯 번 이상 납부했으면 충분합니다. 그리고 오 년의 기간도 연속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. 소득세 납부를 확인하는 방법은 소득금액 증명원이나 납세사실 증명, 근로소득 원천징수 등으로 합니다. 청약 신청 자격 중 마지막으로 소득이랑 자산 제한입니다. 현재 월 평균 소득 백삼십 퍼센트 세대까지 신청할 수 있으며 금액은 삼 인 가구 기준 약 칠백팔십사만 원, 사 인 가구는 구백이십이만 원입니다. 그리고 월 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 세대는 당첨자 선정에서 유리한 우선 공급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.
다음으로 공공분양 자산 기준은 부동산 이억 천오백오십만 원, 자동차 삼천사백구십육만 원 이하입니다. 생애최초 신청 자격에 이어서 당첨자 선정 방법입니다. 생애최초 특별공급은 백 퍼센트 추첨으로 당첨자 선정합니다. 먼저 공급 물량의 칠십 퍼센트는 소득 백 퍼센트 세대에 먼저 배정하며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소득 백삼십 퍼센트 세대까지 당첨 가능합니다. 그리고 우선 공급에서 낙첨된 분들은 일반에서 다시 한번 당첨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